남편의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나는 극도로 심한 두려움에 떨었고 그로 인한 스트레스와 불면증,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 눈만 뜨면 죽고 싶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었으나 자살하면 지옥 갈 것을 알기 때문에 차마 실행에 옮기지도 못했습니다. 겨우 정신을 차리고 기도할라 치면 나오는 소리가 하나님 아버지, 차라리 나를 죽여주세요. 이렇게 힘들게 살 바에야 차라리 나를 데려가 주세요 했습니다. 그렇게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 채 점점 더 수렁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둘째 딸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다는 연락을 받고 급히 한국에 들어왔더니 두 딸이 그동안 주일성수를 제대로 하지 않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제게 매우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두 딸은 뜨거운 성령 세례를 받았고 주변에서도 믿음이 좋다는 칭찬이 자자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두 딸이 주일성수조차 제대로 하지 않는 지경에 이르렀다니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어쩌다 우리 가정이 이 모양이 되었는지 회개하며 기도했지만 아무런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바로 다음 주부터 두 딸과 집 근처 교회에 출석하기 시작했는데 몇 달이 지난 어느 날 목사님이 저를 부르시더니 신학을 하는 게 어떻겠느냐고 권면했습니다. 처음에는 펄쩍 뛰었지만 기도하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신학교에 입학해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복회 준목께서 기도치유 아카데미에 다니자고 하기에 처음엔 망설였으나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기대하며 등록을 했습니다. 첫날 다녀와서 나눔의 숙제를 하는데 마음이 답답했습니다. 긴 세월 낙심과 절망 속에서 살던 내게는 신학 공부와 기도치유 아카데미가 몹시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만둘까 싶었지만 내 모습이 폐잔병 같아 그것은 싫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 울다가 기도하고 울다가 기도하기를 며칠 차츰 아픈 가슴이 풀리며 평안해졌습니다. 매주 기도치유 아카데미에 다니면서 내 마음은 차츰 평안과 함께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열정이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소망을 가지고 예전에 품던 하나님을 향한 꿈을 이루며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중동 땅의 선교, 특히 사우디아라비아의 선교를 위해 다시 기도의 불을 지펴보겠습니다. 이런 평안과 확신을 주신 나의 아버지, 사랑 많으신 하나님께 무한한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리며 기도치유 아카데미 사역자들께도 감사하고 특히 장요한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